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 팀장입니다.
우리 막내도 이제 공부한다고. <laughs> 우리 막내 승우. 이제 하체 후리기를 자기도 이제 좀 배워서 저를 땜빵한다고.
땜빵. <laughs>
내 자리가 되게 지금 위험한 자리야. <laughs> 지금 여기저기서 유사장도 시시탐탐 내 자리를 노리고 있고, 이 자리가 상당히 이게 명이 좀 짧은 자리인 것 같아. 조만간에 날아가지 않을까 싶은데 뭐 중요하진 않고. 자, BMW XM. 어떤 차예요, 팀장님?
일단 뭐 BMW 상징적으로 만든 차 같아요.
상징적.
예, 왜냐면 이제 고성능인데 하이브리드, 그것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예, 만든 것 같고요.
고성능. 하이브리드. 제가 사실 이 엔진 좀 안다고 어디 가서 뻐겨도 되는데, 내 차에 들어가는 엔진 아니겠습니까?
네. 네. 뭐, 그렇죠.
살짝 detun해갖고.
detune해서 들어간 거죠.
내 차는 530마력, 얘는 480마력.
그렇죠.
50마력 차이면은 터보를 줄였을까요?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게 터보가 많이 작아요.
아니, 터보가 보여요, 여기서?
여기서 지금 저희가 오일을 엄청 많이 갈잖아요.
네.
뭐 850도 갈고 M5도 갈고 가는데 터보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 위에까지 튀어나와서 이렇게 크게 두 개가 존재를 했었거든요.
네. 네. 얘는 뭐 이게 차체가 높고 그래서 내려갖고 그런 거 아닐까, 시각적으로?
아니에요.
아니?
X5도 그랬었어요.
아, 그래요?
예, 이게 그렇죠.
X5 M50i를 봤다는 거지? 아, 터보가 작아졌다.
그러니까 작아졌으니까 아마 토크 밴드가 많이 앞으로 당겨지지 않았을까.
아, 작은 터보가 도니까.
예.
근데 사실 토크 밴드를 땡길 이유가 없잖아요. 엄청난 모타가 있는데. 100마력 이상의 모타가 있잖아요.
이제 이 차는 하이브리드잖아요.
예, 예,
고성능이고. 그럼 연비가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부스트를 많이 쓰게 되면 연비가 필연적으로 나빠지거든요.
그치.
예, 그래서 연비를 좀 땡기기 위해서 터보를 좀 작은 걸 쓰고.
어제 내가 풀악셀로 집을 갔거든요.
네.
RPM을 6000 고정을, 왜냐면 배터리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차를 이제 삼천리에서 갖다 줬는데 배터리를 다 쓰고 갖다 준 거야.
네. 아. 네. 아, 자기는 기름 쓰기 싫으니까.
그렇지. 아, 왜냐면 나한테 이제 기름을 넣어서 주겠다는 최소한의 배려?
아, 배려?
어, 최소한의.
기름이 만땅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까?
아, 한 칸 없더라고요.
한 칸 없었어. <laughs> 아주 희한하네.
<laughs> 한 칸 없었더라고요.
희한하네.
근데 그래서 풀악셀로 갔는데 생각보다 연비가 괜찮았어요.
네.
그러니까 박 팀장 말이 맞는 것 같아.
네, 연비 위주로 좀 세팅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 엔진에 비해서 피스톤의 전체적인 움직이는 거리가 나는 짧게 느꼈는데 그게 터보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죠.
터보가 작아져서?
예, 터보가 작다 보니까 부스트가 많이 못 쓰잖아요.
실제로 피스톤이 왔다 갔다 하는 스트로크 행정이 짧아진 건 아니고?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엔진에 투자되는 비용들이.
아니면 가변 밸브 리프팅.
밸브 리프팅 세팅 값을 바꿔서 그럴 수도 있어요.
밸브 리프팅 세팅값을 바꿔갖고 그거를 좀 더 뭔가 내가 숏 스트로크로 느낄 수 있게끔 할 수는 있잖아요.
예. 예. 아마 이제 순발력하고 초반 토크로 많이 가게끔 실용 구간에서 잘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밸브를 깊게 안 열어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게 맞는 걸 수도 있죠.
그렇죠. 예, 전반적으로 다 이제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터보도 작아진 것도 순발력하고 분명히. 왜냐면 터보가 작아진 만큼 순발력이 빨라지니까.
흡입되는 공기의 밀도도 되게 높지 않을까? 왜냐면 얘가 부피가 남는 공간이 많아서 이 들어가는 최적의 공기를 좀 더 시원하게 하는데 유리할 것으로 나는 예상을 하는데, 여기 수냉 인터쿨러도 그렇고.
네. 네. 수냉 인터쿨러는 사이즈도 좀 작아요.
아, 또 작아요.
네, 이것도 많이 지금 사이즈를 아마 맞춰서 좀 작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근데 이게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유리한 게, 냉각에 유리한 게 어찌됐건은 초반 토크를 낼 때는 모터로 당겨주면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열도 좀 덜 날 수밖에 없죠, 엔진 자체가.
엄청난 또 보강이 들어갔네요.
무겁잖아요, 이 차가. 공차 중량이.
알루미늄이죠.
알루미늄이죠. 다 알루미늄? 알루미늄.
저기도 다 알루미늄인가요?
알루미늄이죠. 여기도 알루미늄.
휠하우스도? 본넷도?
본네트 당연히 알루미늄.
유선형 배우라고. 좀 배우라고 알려주면 사람이 배워야 되는데 배우는 자세가 안 돼 있어요.
근데 여기 중에서 알루미늄 같이 생겼는데 스틸을 쓴 데가 있어요.
요빠?
네, 바. 요 바는 스틸입니다.
딱 보고 알아. 네가 그럴 줄 알았어.
네.
내가 네 눈빛만 봐도 내가 딱 필이 아예 네가 딱 알아.
아, 쳐다보고 있는 거 봤어요, 또?
나는 뭔 얘기할지 나는 알고 있었어.
여기 스틸 썼습니다.
브레이크가 엄청나거든요.
네.
얘가 왜 브레이크가 좋냐면 하이브리드라서 회생제동을 되게 많이 거는데 회생제동과 일반 캘리퍼 디스크 브레이크의 그 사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 사이가 있잖아요.
네. 네. 그쵸.
넘나드는 그 사이에 그 무슨 뭐 공백기를 못 느끼게 해요.
넘나든 사이가 있죠. 네. 아, 못 느끼게 잘 해놨다.
네, 되게 잘 해놨어요.
그럼 세팅을 잘한 거겠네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야, 여기는 지금 엔진 브레이크고 이제부터 디스크 들어와야 돼? 근데 못 느껴요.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엔진이 살아날 때도 못 느끼는데 그건 8기통이라 그런가요? VA 실린더?
아니죠. 이제 예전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발전기가 됐던 이런 데서 당겨줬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노사님 되게 싫어하셨잖아요.
네.
근데 벤츠는 그런 게 없다.
미션에서 모터가 도니까.
미션에, 얘도 미션에 모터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보통 팀장님보다 내가 시승차를 더 많이 타잖아요.
아, 많이 탔죠.
그리고 벤츠도 내가 사실 광주에서 몰고 왔잖아요.
그쵸.
많이 탔잖아.
네.
물론 내가 정신이 온전치 않아서 피곤해서 <laughs> 사실 뭐 100% 정확하게 느꼈다라고 자신할 수는 없어요. 내 상태가 좋진 않았거든요.
그래요. 아, 좋진 않아서.
근데 반만 느꼈다 치더라도 걔네들이 막 가감속을 때리면은 모든 차들이 팀장이 그러잖아요.
아, 예.
왜 악셀을 지랄맞게 밟으면 부드럽게 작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근데 얘는 ZF에서 지금 최신형 미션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니, 그걸 떠나서. 그것도 인정.
그걸 떠나서?
그거 우리 그때 우리 X7 신형도 그거 들어갔잖아요.
네. 그렇죠. 들어갔죠.
근데 뭐 밑에 내려가서 팀장님 추가 설명해 주겠지만 찍는 거야?
네.
오늘 방금 죽는 거 같았는데?
<laughs> 바닥으로 내려놓고 있는.
너 방금 이렇게 하는 거 내가 봤는데?
똑똑 똑똑.
언제 왔어?
오늘
언제 왔어?
권리금도 못 받고 카메라를 뺏겼으니 권리금 받으러 왔습니다.
아니, 오늘 학교는 안 가시고 무슨 일로?
아니, 학교에 들어가신 양반이 어떻게 나왔대?
학교.
보석금 내고 나왔습니다.
아, 보석금.
<laughs> 아니, 대한민국 법이 겁나
<laughs> 아, 보석금.
아이, 그럼요.
말랑말랑하구만. 아니, 무슨 경영학을 받는 사람이 이렇게 뭐 맨날 골프나 치러 다니고, 씨.
이번 주도 금요일 날 또 골프 수업으로 바뀌어서
골프 수업.
아니, 경영학하고 골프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 거야?
아니, 골프하고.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과 더 친해져야죠.
아.
사람을 많이 알아야 된다.
그 경영학 수업에서 골프가 있는 거야?
그렇죠. 골프 수업입니다.
참, 우리나라 교육체계의 문제점이 여기서 드러나는 거야. 왜 왔어, 근데 오늘?
권리금 받으러.
아, 왜 잘하고 있는데 무슨 권리금을 달라 그래.
권리금 어떻게 정리하죠?
아, 무슨 권리금이에요.
그냥 차를 바꿉시다.
네?
차를 바꿉시다.
뭔데요?
이제 아우디 A3.
A3.
나 A4인데?
A3.
A3 20년 된 거.
아, 10년, 10년, 10년. 어?
나 1년 반도 안 됐는데?
그럼 딱 맞네.
뭐가 너무 안 돼요.
나 440만 원 주고 샀으니까 딱 맞네.
아, 안 돼요. 440만 원이요?
응.
여기 4천 얼마 주고 샀는데.
딱 맞네, 권리금.
10배네.
화이팅!
아니요, 안 돼요.
오늘로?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나 카메라 뺏는다.
안 돼요, 카메라도 안 돼요. 아, 진짜.
유수가 안 뺏기려고 카메라를 자꾸 가슴으로 갖고 가. 손 대는 순간 신고하겠다는 거지.
다시 학교.
<laughs> 손 뻗는 순간 다시 학교.
다시 학교.
<laughs> 이번엔 진짜 학교.
다시 학교. 이번 진짜.
보석금으로 안 돼.
<laughs> 이번엔 진짜 학교.
진짜 학교.
나 집행유예 기간이야. 큰일 나.
철컹철컹. 아, 진짜 구경하러 왔어요?
네, 그럼요.
아, 또 자기의 자리를.
또.
이 양반이 겁나 웃긴 양반이 뭐냐면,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하던 대로 해. 잘하지 마.
공짜로 할 때는 열심히 나왔어.
공짜로 할 때.
근데 여기 와서 월급이 책정됐거든?
네.
월급이 나간 달부터 안 나와. 존나 웃긴 거잖아, 진짜.
골프 치러. 아니, 골프 치러 가야지, 이제.
월급이 딱 나가는 달부터 안 나왔어.
아니, 그 월급이 들어왔으니까.
먹튀?
먹튀가 이런 진짜 전형적인 먹튀지.
먹튀.
전형적인 먹튀지.
또 보석금 내려고.
먹튀가 뭐 나쁜 거요? 권리금을 못 받는 게 나쁜 거요?
성범죄가 제일 나쁜 거예요. 자, 그러면 뭐 구경하시고. 이게 악셀을 막 지랄 맞게 밟았을 때 어떤 좋은 하이브리드들도 그럴 때는 엔진이 살아나는 게 티가 나요.
네. 네.
왜냐면 엔진이 부드럽게 사는 상황이 아니잖아.
네.
왜냐면 우리가 하이브리드로 가다가 부드럽게 엔진이 살아날 때는 팀장님 말대로 세팅을 잘하면 그 회전 속도에 맞춰서 살아나면 되는데, 내가 막 씨발 막 브레이크 악셀 막 밟고 막 똥찜 찌르고 막 돌고 막 풍차 돌리고 막 또 밟고 막 너처럼 운전을 하면 엔진이 부드럽게 살 수가 없거든.
네. 네.
근데 얘는 그런 상황 내가 어제 다 체크를 했는데 한 번도 엔진이 살아나는 게 안 느껴져요.
네. 네. 이거 지금 모터 마력이 어느 정도 되죠?
내가 볼 때는 체감상은 200마력 가까이 되는 거야. 왜냐면 모터로 얘가 2800km잖아요.
네.
모터로만 내가 아까 한 145km 정도 나가더라고요.
아, 제가 봤을 때는 모터 출력이 세다 보니까 예전에 노사님 입력 토크 값이 세면 미션에서 변속 충격을 느끼기 어렵다라고 하셨던 부분 있잖아요.
시속.
그거랑 좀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얘는 모터가 기어 단수를 써요.
네.
병렬식처럼.
그쵸.
맞죠?
맞아요. 병렬식이요.
모터가 앞에 있죠.
네, 앞에 있어요.
왜냐면 뭐 전기가 쭉 갔다가 우리 엔진처럼 전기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 속도 변환이 돼요.
그 이제 변속기가, 예.
모터로 가는 출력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변속이 되는 게 맞죠?
변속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변속이 돼요.
병렬식처럼.
예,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그게 팔기통이라서 그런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팔기통이라서 얘가 부드럽게 살아나나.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한 번도 엔진이 살아나는 걸 운전자가 알게 못 하더라고. 되게 좋더라고.
세팅 엄청 잘한 거죠.
세팅을 잘했다. 그러면 이 엔진은 팀장님이 여기서 더 뭐 사람들한테 이 차에 대해서 더 설명, 밑에서 설명해야 되나?
아니, 뭐, 일단 내려가면서 설명을 해도 되고요.
네.
이 엔진의 단점도 있거든요.
단점, 얘기하지 마.
예. 아, 얘기하지 마요?
아, 왜 단점을 왜 얘기하려고 그래?
아니, 왜, 아, 또 얘기하면 안 돼요? 아, 뭐, 그냥 뭐.
아니, 오준영 지점장님이 좀 부탁을 하더라고. <laughs> 이게 팔려야 되냐.
아, 이거 팔려야 된다.
그거 있잖아.
<laughs> 절체절명의.
의사가 이렇게 해서, 아, 환자분 도저히 안 될 것 같다 했더니 어르신이 내 딸하고 결혼을 승낙하겠네.
예.
살려야 된다! 막 오준영 지점장님이 나한테 뭐 M을 또 빌려줄 것처럼 얘기하더라고.
예. 아, 또 M을 또, 아.
그러면서 이걸 좀 어떻게 잘 좀 빨아달라.
아, 아, 그래요?
뭐 <laughs> 그러더라고. 그래서 뭐 단점을 굳이 얘기할 필요가 있을까?
아, 아, 일단 뭐, 미션 있는 데서 얘기하죠, 뭐, 그럼.
차 좋은데, 새 차인데. 아, 그럴 거면 지금 해.
아, 지금 해요?
<laughs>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지금 해, 그냥.
지금 해야 돼요? 아, 그 노 사장님이 이 차를 달리시다가 누구한테 추월당했다고 하는 또.
어. 아, 그런 얘기를 또 왜 꺼내는 거야? 아까 그냥 웃자고 한 얘기잖아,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씨발, 족같아갖고 이제 얘기 안 하는데, 아우디 A6 3.0 TDI가 맞다이를 놓고 가는데 처음에 내가 훅 치고 나갔어.
네.
근데 180부터 걔가 또 치고 나가는 거야.
네.
그래서 아니, 얘가 씨발 마력이 600마력이 넘는데.
있는데. 예.
근데 이게 쭉 가면 괜찮은데 170부터 가감속을 할 때 안 나가, 차가.
그쵸. 그러니까 조루죠. 쉽게 얘기하면.
아니, 숙녀분도 있는데 또 조루는 좀 단어 선택이 너무 적절합니다.
아, 그러면.
<laughs> 조루가 맞죠.
아, <laughs>
조루가 맞죠. 조루죠.
왜냐면 이제 얘가 토크를 이제 실용 구간에 많이 맞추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이브리드잖아요. 그리고 터보가 작은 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후발이 없어요.
디젤처럼.
네, 디젤처럼.
그러면 전기 모타도 후발이 없잖아.
당연히 없죠.
얘는 왜냐면 전기 모타로 지가 갈 수 있는 최고속이 140, 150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요. 전기는 모터 RPM이 한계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지금 170부터 쭉 밀고 가는 건 괜찮은데 가감속을 때리면은 얘는 불리한 거지.
네. 그러니까 그때 출력이 좀 쏟아져 나오질 못하는 거죠. 후반에.
그게 터보 때문이구나. 그래서 나는 어젯밤에 모타가 배터리가 없어서 이러나.
네, 터보가 좀. 네.
밑에 내려가면 할 얘기 많죠.
그렇죠.
민석이가 지금 표정이 굳었어. 빨리 가야 됩니다.
자, 이제 옆으로 와서, 팀장님은 이 차의 엔진은 살짝 뭐 실망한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실명했어요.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사면서 별 족같은 걸 기대하시고 그러네요.
아, 그렇죠. 좀 잘 나갈 줄 알았는데, 아, 그렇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데
좀 뭔가, 광고에서는 뭔가 좀 대단하게끔 포장이 좀 돼 있던 것 같아서.
잘 나가야 된다. 네. 어디 광고에서?
아, 그냥 BMW 광고에서.
난 그런 거 못 봤는데?
아, 저는 봤어요.
어, 그래?
아, 유튜브에 나오더라고요.
너도 봤냐? 못 봤대잖아. <laughs> 못 봤대잖아.
<laughs> 그럼 저만 봤나 보죠. 저만 봤나 보죠.
혼자 뭐, 딴 생각, 뭐, 저기, 벤츠 AMG 본 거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 본 게 맞아?
아, 이거 맞아요.
확실히 과대 광고 같아?
네. 네, 과대 광고가.
아, 난 차 괜찮던데. <laughs> 자, 옆에 와서 싹 다 알루미늄이죠?
네. 아, 그럼요. 여기도 알루미늄, 여기 알루미늄.
승객석은?
아, 여기는 스틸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세이프.
승객석이니까. 여기까지가 알루미늄이죠?
네, 여기까지 알루미늄. 여기도 지금 알루미늄이고요.
여기까지. 옆에도 다 알루미늄.
네, 여기도 알루미늄.
옆에 거기도?
아, 여기는 스틸.
거기는 승객석이니까 스틸이어야겠죠.
여기 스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쪽 앞에 부분, 여기. 여기하고 메인 인사이드 패널하고 휠 하우스하고 이 앞에도 알루미늄.
인사이드 패널하고 다 알루미늄. 다 알루미늄.
여기도 이제 알루미늄.
튼튼하게 돼 있겠죠?
아, 이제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밑에 이제 subframe도 이따 밑에 내려가서 얘기해야 되는데, 강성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좀 했더라고요.
자, 그러면 나는 이 차를 타면서 뭘 느꼈냐면, 팀장님이 그때는 없었을 때인데,
네. 아, 우루스.
우루스를 탈 때랑 페라리에서 지금은 프로산케라는 SUV가 나왔어요.
네. 네.
근데 나는 그건 아직 못 타봤는데, 프로산케가 베이스가 됐던 모델이 페라리 FF. 그 약간 왜건 같이 생긴 거였어요.
그쵸.
그 다음에 GTC4 루소.
외형은. 네. 네.
그게 FF 후속인데 난 그걸 많이 타봤어요. 걔네들이 이 차대에서 주는 그 느낌하고 서스펜션의 움직임에서 주는 느낌이 있는데 얘가 걔랑 똑같아요.
네. 아, 흡사하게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
얘가 주는 그 느낌이. 그래서 나는 차체 기술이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잘 만들어졌을 것으로 보는데, 여기서 보면 뭐 그동안 뭐 BMW X7이나 이런 거 본 거에서 딱히 뭐 크게 달라. 얘가 혹시 지금 스틸인가요? 알루미늄인가요? 스틸처럼 생겼는데.
어떤 게?
할대링크.
활대링크요? 스틸이죠.
스틸이죠.
네.
근데 왜 얘가 이렇게 치밀하게 움직이는 느낌이 나는 거지? 굉장히 이 하체 움직임과 뼈다구가 되게 치밀하거든요, 움직임들이.
네. 지금 보시면 여기 M 마크 붙어 있잖아요.
네, 아, 그러네.
M이면 다. 그러면 이제 부싱이네.
여기야.
예.
너 이거 안 찍으니까 유 사장이 너 갈구는 거야. 여기 M 있잖아. 응, 응,
M 같은 경우에는 요 안에 들어가는 볼의 재질이라든지 유격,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들어가는 이 부싱의 유격이라든지 재질을 다른 걸 쓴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응. 다른 거 써요, 진짜로.
네.
왜냐면 우리가 부품을 주문해 보면 가격 차이가 4배가 나요.
네. 어마어마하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upper arm이 가격 차이가 4배가 난다는 거는 같은 알루미늄인데 왜 4배가 나겠냐 이거지.
그렇죠.
우리가 또 카센터 하잖아요.
그런 게 이제 저희는 그렇죠.
<laughs>
<laughs> 부품 코드도 다르고, 그래서 이런 것도 분명히 강성이 좀 다를 거고요.
네.
이제 지금 보면 색깔이 좀 다르거든요.
네.
일반 저거랑.
강성이 다를 거고 안에 부싱 재질. 그 다음에 예, 다른 거죠, 완전히.
그러니까 움직임이 다른 거지. 슈퍼카들처럼.
그쵸. 탄탄하게 해놨을 거고, 요 이제 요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틀리게 했을 거예요, 전반적으로.
여기 이제 알루미늄 뭐 저기 합금 번호를 써놨어요.
그쵸, 번호 써놨죠.
자신 있게 보라고.
자신 있게 써놨죠.
자, 제가 어제 얘 차가 지금 공차 중량이 2.8톤에 육박해요.
그쵸.
엄청 무거운 거예요.
아, 완전 헤비급이죠.
레인지로버 보그를 빰따구로 때리는 거죠.
아, 그쵸.
왜냐면 리튬이온 배터리가 벌써 32kWh 이상이 들어갔으니까.
엄청 무겁죠. 아, 큰 게 들어가죠.
지금 이 디스크는 내가 봤을 때 아벤타도르 거랑 거의 흡사해요.
아, 비슷하죠.
우리 지금 아벤타도르 옆에 있잖아요.
옆에 있죠.
우리 풀 패키지 하러 왔잖아요.
네.
요거 한번 비교해보면 될 것 같아요. 정확하게 비교하려면 아무래도 손뺨이 제일 좋겠죠.
아, 그쵸.
정확한 거는 이거만한 게 없으니까. 약 두 뺨이에요.
네, 약 두 뺨.
그러니까 그걸 할 때 줄자 같은 건 우리 필요 없는 거죠.
아, 해보면 되죠.
<laughs> 손으로 가면 되니까.
<laughs> 그죠.
그거 비교하면 내가 봤을 때 거의 똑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two-piece 기술 썼네요. 저희 좋아하는. 여기는 알루미늄.
팀장님, 이게 지금 벤츠나 이런 애들이 원피스를 써, 얘 지금 자석이 안 붙죠?
네. 안 붙어요.
자석이 안 붙는다는 게 뭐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노사님 얘기했죠. 저 바퀴 최대 마지막 단이잖아요.
예.
여기가 빠르게 움직일 수 있으면 운동 성능하고 직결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 스틸을 쓰게 되면 얘가 둔하게 움직이겠죠.
무거우니까.
예, 예전에 제가 알기로는 여기 무게를 만약 1kg라도 줄일 수가 있으면 이 전체 중량에서 20kg 이상 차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한 개당.
12kg.
아, 12kg요?
그래서 네 바퀴를 다 했을 때 48kg.
저는
여기서 1kg를 줄이면 위에 48kg를 줄이는 게 되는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예.
그래서 예전에도 보면 고성능 차들 보면은 투피스 많이 쓰거든요.
그러면 이 투피스가 냉각 때문에 쓰는 게 아니네요.
그렇죠. 냉각은 아니에요.
가벼움 때문에 쓰는 거네요.
예. 냉각이나 이제 변형에 강한 건 오히려 스틸이 더 강하죠.
아, 얘는 근데 알루미늄은 아니잖아요.
합금이죠, 이것도.
이거는 다 독일에서 만들어요.
아, 다 독일제.
벨 하우징은 브렘보는 안 만듭니다.
네. 아, 네, 만드는데 얘만은.
브렘보가 이것도 만들고 이것도 만드는데 브렘보는 벨 하우징을 만들진 않아요.
네.
왜냐면 지네가 카본 세라믹 디스크를 만들어도 벨 하우징은 Germany 거를 써요.
아마 변형률 때문에 그러겠죠.
그렇지.
네.
Germany가 이걸 잘 만드는 것 같아.
아, 변형 가지 않게.
예, 그러니까 이게 가벼운 것도 있는데 되게 좋은가 봐. 강하고.
왜냐면은 가벼운 재질들이나 알루미늄 재질들은 열을 받게 되면 더 물러져요. 일반 스틸보다. 그러면 변형이 더 잘 오겠죠. 그러면 이제 특수기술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 되는 거죠, 기술이.
M5를 오래 타면서 내가 느꼈던 경험치 하나.
네.
요거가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점프를 했을 때 바퀴가 땅에 훨씬 더 빨리 떨어져요.
아, 착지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차를 타고 내가 맨날 똑같은 길을 다니잖아요.
네.
딱 점프하면 다른 차는 퉁 떨어지는데 M5는 딱 점프하면 바퀴가 땅에 가 있어.
아,
그러니까 차체만 슥 이렇게 가.
아.
쿵 하고 안 떨어져. 이게 가벼워. 그래서 내가 그걸 내 차로 해봤거든?
투둑하면서. 네.
뚱 떨어지더라고. <laughs> 브레이크가 내가 봤을 때는 잘 듣는데 180까지에선 잘 듣거든요.
네. 네.
그러면 250에서도 잘 들어야 되거든. 원래 180에서 잘 들면? 근데 얘는 왜 250에서는 잘 안 들을까요?
2.8톤.
그러면 이제 무게가 거의 꽃배기 이상 가는 거겠죠.
아, 물리 법칙을 얘도 이게 M도 BMW도 물리 법칙은 그러니까 200까지는 해줄게.
예. 근데 아마 이 상태에서 배터리를 빼고 하면 될 거예요.
그죠?
근데 배터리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얘가 근데 왜 앞뒤에 무게 배분이 별로 깨진다는 느낌이 안 들죠? 배터리가 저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 배터리를 최대한 바닥에 다 깔고요. 원래 연료 탱크도 원래 같이 놓잖아요.
네.
연료 탱크를 트렁크에 놨어요.
아, 무게 배분 때문에.
네, 무게 배분 잘 하려고.
아, 그래서 저렇게 했구나.
네.
지금 얘도 알루미늄이죠?
네.
얘 지금 6P인가요?
네, 6P입니다.
6P. 우리가 패드를 여기서 많이 갈아봐서 난 이 정도면 큰 거 아닌가요?
엄청 큰 거죠.
패드가 지금 엄청 큰 게 들어갔죠?
네, 여기 면적도 넓은 거고.
면적도 넓고. 요 두께도 지금 이제 웬만한 슈퍼카 빵 따고 때리는 요 두께.
네, 그렇죠.
엄청난 두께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요 앞에.
네.
보통 우리 X7, X5 이런 거 할 때 앞에 이거 없는데.
열교환기. 아, 열교환기.
왜 여기 이게 있을까요?
아, 이제 보조 라디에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M50i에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고성능도 아닌데 왜 있지?
뭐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열이 많이 나니까 아무래도 그걸 상쇄시키려고 만든 거 아닐까.
네. 아니면 하이브리드 배터리?
뭐 배터리일 수도 있고, 일단은 제가 라인을 한번 더 추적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보조 라디에이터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지금 상황이.
여기도 지금 브레이크로 가는 에어라인 밑에. 근데 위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네.
브레이크를 식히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했고요.
열을 많이 받겠죠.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열을 많이 받았으니까.
예.
뒤쪽에는 밑에 내려가 설명하면 되고, 요거 하나만 설명하고 갈게요.
네. 네.
자, 위에 여기 사이드 패드는 알루미늄이에요.
네.
뭐 보통 벤츠도 다 쓰죠. 이 급에서 안 쓰면 말도 안 되는 거야.
아, 그쵸. 금액대가 있으니까요.
자, 근데 subframe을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위에를 알루미늄을 많이 쓰고 각 arm들을 다 알루미늄을 쓰니까 subframe steel 쓰는 거 이해되잖아요.
네, 이해되죠.
강성 확보.
네.
자, 그러면 여기에는 보통 차들이 혼다도 그렇고 다른 차들이 윤수야 이쪽에서 찍어줘야 될 거야.
네.
보통 차들이 여기에 이 subframe이 스틸이고 여기에 main inside panel이 알루미늄 합금일 때는 여기에 보통 브릿지를 안 넣어요.
네. 네.
왜냐면 위에가 알루미늄이니까.
알루미늄이니까.
근데 얘는 지금 여기다가 알루미늄, 이거 틀림없이 알루미늄이겠죠?
알루미늄, 예, 맞아요.
여기 손가락 뒤에 있는 알루미늄이 알루미늄이라고 확신합니까?
아까 찍어봤습니다.
아, 찍어봤어요?
네.
네, 확실한 징한 놈. 자, 야, 여기가 알루미늄을 넣었어요.
<laughs>
상당히 두꺼운 걸 넣었어요.
아, 두껍죠.
두꺼운 걸 넣었다는 건 subframe의 진동을 여기서 브릿지를 통해서도 상쇄하겠다.
한번 상쇄를 1차적으로 상쇄하겠다는 거죠.
자, 근데 팀장님 이쪽에 보여요? 윤수 이쪽 안에 찍을 수 있나? 이 안에? 요 손 집어넣어서 이 안에도 하나 저기 있어. 요 파이프 올라가는 게 있는데 여기는 왜 저기가 없을까요?
거기다 직접 꽂았을 거예요.
왜 브릿지가 없을까요? 알루미늄 브릿지가?
일단은 main inside panel이 저 끝까지 가 있잖아요, 지금.
예. 여기도 알루미늄이고 여기도 알루미늄이야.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오잖아요, 지금. 그럼 진동이 저기 있는 진동이 여기까지 오긴 쉽진 않은 거죠.
그렇죠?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럼 앞은 버린다?
앞은 버리는 거죠.
아, 승객석하고 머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는 그냥 브릿지를 넣지 않고 승객석하고 가까운 쪽엔 브릿지를 넣겠다?
굳이, 그리고 강성으로 따졌을 때는 브릿지를 놓는 것보다 직접 연결하는 게 제일 좋죠.
여기는 직접 연결.
그렇죠. 직접 연결이 훨씬 강하죠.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알루미늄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래도 고급차니까 상당히 정성이 있네요.
아무래도 고급차죠. 네, 정성 있는 거죠.
정성 있게. 자, 그럼 뒷바퀴로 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뒷바퀴를, 와. 뒷바퀴 브레이크, 요새 이쪽에서 팍 찍어. 와, 뒷바퀴 브레이크 살벌하네요. 제가 뒷브레이크 좀 설명 좀, 여기도 그러면 가볍게, 가볍게 여기서, 네.
Two piece, 예, 여기 two piece 들어갔고, 여기는 스틸이고, 여기는 이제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들어갔고요.
브레이크 패드, 캘리퍼, 스틸.
캘리퍼 스틸입니다. 네, 뒤에 스틸.
요거는 멋이죠.
멋입니다.
원래는 그냥 좀 그런 건데.
여기 벼 있어요, 이렇게. 네.
그치, 아무것도 없고 그냥 우리 그 싸구려처럼 보이는 건데, 페인트를 퍼렇게 칠해놓고, 요걸 붙여가지고 뭔가 좀 있음직하게, 비싸 보이게.
네. 그 다음에 이 커버를, 예, 이쁘게 붙여서 비싸 보이게. 예, 비싸 보이게.
요즘에 제네시스가 이렇게 하더만.
아, 많이 하더라고요.
제네시스만 이렇게 해갖고 막.
컨닝 하는 거죠.
하여튼, 씨발, 못된 거는 다 <laughs> 배워가지고 그냥.
컨닝 하는 거죠.
자, subframe이 알루미늄이네요.
네, 알루미늄입니다. 지금 다. 뒤에도 그렇고.
이 지금 subframe 이거.
네.
엄청나게 알루미늄 해놨고. 원래 중량급이면 스틸을 써야 되는데 얘네가 알루미늄을 썼어요?
네. 승차감 때문에.
그러면 강성 확보는 어떻게 하고?
강성도 이제 재질을 좋은 걸 써갖고 확보를 했겠죠.
아니, 원래 저렇게 알루미늄을 쓰고 뭐하고 하면 뒷부분이 좀 흔들흔들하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네.
우루스, GTC4 루소 같은 느낌이 난다.
네. 네.
왜 뒷부분에 흔들림이 없을까요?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암 종류들을 이제 M 전용으로 만들었을 거고요.
M 전용. 예.
예, 그래갖고 이제 부싱이나 필로브를 강화를 했을 거예요.
SUV인데 필로브를 넣을까요?
넣죠.
아, 그래요?
BM이니까 넣죠.
BM이니까 많이는 안 넣겠죠.
예. 두 개 넣습니다.
또 좀 가까워야 돼. 아, 두 개 넣었다.
네.
여기 있는 게 지금 배터리네요.
아, 여기 배터리 밑에. 제일 하단 측에.
아, 하단 측에 배터리.
예, 배터리 더 나오고.
요 차체도 다 지금 저긴가요? 알루미늄?
스틸입니다.
스틸이네?
스틸.
어머?
스틸. 스틸.
원래 우리 BMW 할 때 SUV들이 다 뒤에 스틸이었죠.
다 대부분 스틸이었어요.
그러면 저 댐퍼가 꽂히는 휠하우스는요?
여기가 아마 하우징 쪽은 아마 알루미늄이었던 것 같아요.
휠 하우징.
그때 저기 스포츠, 아, 스포츠 아니고 리벳으로 해갖고 그쪽 부분은 알루미늄을 써줬거든요.
저 안에 한번 찍어보세요. 요 안으로서 요쪽을 찍어야 될 거야.
요 지금 다 스틸인데 여기 쇼바 마운트가 알루미늄 합금 굉장히 큰 게 들어가 있어요.
네. 요 안에 알루미늄으로 큰 게 들어가 있다.
예, 요 안에, 예, 요 안에 쇼바 마운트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
아.
도시락통 같이 네모나게 해갖고 알루미늄 합금으로 브릿지를 만든 다음에 그에다가 쇼바를 박았어요.
네. 요거는 뭐예요, 재질이?
요것도 이제 합금. 안 붙어요.
알루미늄. 그러니까 승객석으로 가는 쪽은 아싸리 다 그냥 다 차단하겠다.
그쵸. 그리고 이제 S 같은 경우에도 뒤에 이제 조향이, 뒷조향이 들어가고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스틸을 썼잖아요, 그때 당시에.
네, 네.
근데 얘는 포기를 안 한 거죠. 알루미늄 합금을 쓰고.
하긴 S클래스가 subframe을 뒷바퀴 조향이 들어가면서 스틸로 바꿨는데 얘는 SUV인데 좋은 승차감을 위해서 subframe을 다 이렇게 알루미늄 합금으로.
그쵸. 네. 네. 그리고 필로브를 두 개만 썼는데도 S보다 훨씬 안 흔들리고 더 정적으로 느껴지는 거죠.
여기로도 바람이 들어가요?
아, 들어가네요, 지금 보니까. 네.
이 바람은 어디다 쑤셔줄까요?
잠시만요. 어디다 나오게 했을까? 뒤쪽.
어디든 시키는 걸로.
시키는 거죠. 뭐가 됐든
어디든 시켜주는 걸로.
머플러 쪽 열 빼는 것 같습니다, 그냥.
머플러 열을 뺀다?
네, 네.
아, 그래요? 머플러 열을 그렇게도 빼?
왜냐면은 지금 얘는 하이브리드고 엑셀을 밟게 되면 요게 이제 열이 많이 머무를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은 시동이 꺼졌을 때도 그렇고 주행풍이 없을 경우에 열이 많이 나면은 요 위에 또 연료 탱크도 있고 저 뒤에 이제 배터리도 있잖아요. 아마 이제 좀 민감하게 한 걸지 않을까 싶은데, 그 다음에 이제 에어로,
그러면 그걸로 바람이 들어가면 나가는 구멍이 있어야 될 건데?
그쵸. 여기로 나오네요. 여기로.
아, 나오는 구멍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머플러도 식히는 겸 aerodynamic도 같이 해놓은 것 같아요. 이쪽으로 나가서.
아, 여기 연결돼 있네.
네, 연결돼 있어요.
제가 그러면 일로 바람이 들어와서 여기가 좁아지면 유속의 속도가 빨라지니까 일로 가면 저기 있는 애들을 끌고 나가는 거네.
네. 빨라지죠. 끌고 나가는 거죠.
요쪽으로.
네.
야, 이거 존나 치밀해. 이게 페라리가 좋아하는 방식인데 이거 페라리 거를 이 새끼들이 컨닝을 했네, 이거.
최근에 850도 그렇고 컨닝 많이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페라리가 쓰는 그 aerodynamic을 이제 BMW가 컨닝을 많이 하는 거죠.
네, 네, 많이 하고 있는 거죠.
자, 밑으로 내려가서 진솔한 얘기.
네.
이제부터 핵심 나오는 거죠.
그렇죠.
민성이 벌써 지쳤는데.
네.
<laughs>